방송 중입니다.
좀 녹으니까 더 맛있어. 어? 좀 녹으니까 더 맛있어.
안녕하십니까, 시청자 여러분. 안녕하십니까. 어, 먼 곳에서 인사드립니다. 네, 저는 지금 코코넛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. 제 친구들과 저의 동료들과 같이 망중한을 즐기고 있습니다. 어, 상, 상정님이 계시는지 어떻게 알았죠?
아, 아, 저분은 월, 월향님 그분 아니에요?
아, 너 봤구나. 몰라.
페이스북에 월향님.
안녕하십니까. 네. 잘들 지내셨는지요? 이곳은 굉장히 뭐랄까 분위기가 재밌어요. 실내에서 담배를 피웁니다. 월향님 맞으시대요. 실내에서 이렇게 연초들을 피, 피우시고, 저 같은 비흡연자는 좀 괴롭습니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. 담배들을 그냥 막 아무렇지도 않게 피우고 있죠. 네, 뭐 딱히 뭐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. 내일은 일요일인데 제가 일요일마다 그 유튜브 라이브를 하기로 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시, 자격 조건이 안 돼서 아직 실시간 라이브를 못 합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일 유튜브 라이브를 못 하고, 아, 내일도 마찬가지로 잘하면 이 아, 인스타 라이브로 대체할 수도 있어요. 네, 집에서는 컴퓨터 장비로 유튜브 라이브를 할 수가 있는데 아직 구독자 천 명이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아, 라이브를 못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
아무튼 여기는 지금 이곳은 매우 더워요. 지금 몇 도냐? 한 삼, 이십팔, 구 도?
근데 이제 습도가 많이 높아서.
네, 습도도 높고 온도도 높고 불쾌지수도 높고 물가도 높고, 아, 물가 낮구나. 저희 이 코코넛 커피가 얼마? 이천백 원 정도예요. 사만 이천 동이라고 하는데 비싼 줄 알았어요. 사만 이천 동. 근데 우리나라 돈으로 환율로 계산을 하면 이천백 원. 어제도 배 터지게 먹었는데 한 삼만 얼마 나왔어요. 네 명이서 다 먹었는데. 며칠 있다 돌아갑니다. 어, 한 화요일날, 월화, 월요일 아니면 화요일날 돌아갑니다. 아무튼 인사, 먼 곳에서 인사드리려고 저는 방송을 켰고요. 여러분들 잘, 잘 지내시죠? 건, 다음에 볼 때까지 건강하시고.
지금 별로 안 더운데 삼십사 도밖에 안 되는데.
어? 지금 몇 도야? 지금 삼십사 도밖에 안 된대요.
여기, 아, 그렇지. 여기서 삼십사 도가 안 되지. 그렇지. 거기서는 엄청 더운 거구나.
별로 안 덥대요. 삼십사 도밖에 안 된대요.
근데 원래 사십 도가 넘습니다.
아, 진짜?
원래는 사십 도가 넘어요.
아, 원래 사십 도가 넘는데 오늘은 삼십사 도밖에 안 된대요. 별로 안 덥네요. 시원하네요. 어, 네, 아무튼 잘 놀다가 건강히 지내다가 돌아가겠습니다. 내일 또 뵐게요. 여러분, 안녕.
그러니까 여기 영어 잘할 수.